에이플러스는 종합식품 유통회사로 어린이 캐릭터 음료, 솜사탕, 과자 등을 제조 및 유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2015년 창립 이래 사람을 생각하는 기업 이념을 바탕으로 고객들에게 삶의 가치를 더하겠다는 기업 정신을 추구해 오고 있으며 항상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전 직원이 함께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 밖에도 호텔 사업, 와인 사업, 가전제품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으며 대한민국에서 1등 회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주식회사 에이플러스.